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주일 시편 이십일 편의 말씀을 인생의 각주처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내게 있는 기쁨과 나의 생명, 나의 영생까지도 내 삶에 있는 모든 승리의 출처를 밝히고 있는 한 주가 되고 계신지요. 그래서 나에게 있는 기쁨과 은혜의 출처가 하나님입니다 라고 이 한 주가 다 지나가기 전에 꼭 내 옆에 있는 이웃과 가족들에게 또 내가 전도해야 할 대상에게 이야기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오 장을 어떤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떤 죽음을 향하고 있습니까? 음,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다 죽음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작년과 올해 코로나의 정국을 지나 오면서 그리고 또 여러 질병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질병을 두려워하는 이유, 사람이 질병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질병에 관한 여러 가지 통계에 관심을 가지고 날마다 업데이트하고 언론을 살펴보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리고 백신이 나왔다고 하니까 앞다투어 가서 그 백신을 맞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모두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어, 사람이 죽는다라는 그 사실을 몰라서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면 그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마다 다 내가 적어도 이런 죽음만큼은 맞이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병에 걸려서 그리고 절망 가운데 그런 비참한 죽음은 맞이하고 싶지 않은 것이 모든 인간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의 원함과 상관없이 이미 인간은 코로나, 흑사병, 천연두 이런 것을 다 넘어서서 우리가 치명률이라고 하죠. 병에 걸리면 죽는 수치. 이미 치명률 백 퍼센트의 병에 우리는 걸렸습니다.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앞에서는 코로나도 그 어떤 질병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흑사병도 천연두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그 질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삼 장과 사 장에 나누었던 죄라는 병인 거죠. 죄라는 병. 죄라는 병에 걸려 타락이라는 진단을 받은 것이 바로 인간이고 그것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백신이 없이는 그 질병에서 그 누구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물론 궁극적으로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인간이 벗어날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허망한 죽음이 아닌 의미 있고 존귀한 죽음은 있다라는 겁니다. 같은 죽음을 맞이하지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죽음도 세상과 똑같이 허망한, 그저 죄의 대가로서의 죽음이 아니라 존귀하고 의미 있는 죽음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아담의 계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는 계보의 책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계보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총 열 개의 계보가 등장을 하고 그 십이라는 숫자를 활용해서 창세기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심으로 인해서 그 인간의 역사 역시 완전하게 섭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완전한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제가 일 장, 이 장을 지나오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계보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톨레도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그 숨겨진 의미를 번역을 해보면 이 계보는요, 후손 혹은 계승자 혹은 세대, 가문, 족보 이런 것이 뒤섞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담으로 시작된 아담의 계보는 죄의 후손들, 죄의 계승자가 될 뿐이지 더 이상 어떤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모두가 죽는 것이죠. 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하고 마지막에 나옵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모양대로라고 할 때 이 모양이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드무트라는 말인데요, 닮았다라는 겁니다. 닮았다. 하나님을 닮게끔 인간을 지으셨는데 지금 전혀 하나님을 닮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이 그럼 무엇을 닮았느냐, 그것이 삼 절에 나오게 되는데요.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이렇게 나옵니다. 아담이 후손을 계속해서 낳는데요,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까 나온 하나님의 모양, 그리고 아담이 낳은 자기의 형상, 여기서 말하는 형상은 아까 말한 모양처럼 같은 히브리어가 아닙니다. 여기서 형상은 히브리어로 째렘이라고 하는데요, 이 째렘은 굉장히 은유적으로 어, 헛된 거를 의미합니다. 헛된 거. 해봤자 헛수고야. 그거 해서 뭐 할래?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가 바로 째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모양을 담는 거, 드무트를 담는 거, 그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일이죠. 근데 하지만 사람의 형상, 째렘이 되는 것은 굉장히 헛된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신앙의 방향도 동일하죠. 우리는요, 누구를 혹은 어떤 사람을 닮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게 어떤 걸 뜻하죠? 그 말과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인물이나 직분 그 자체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를 공부하면서 배웠었죠. 초대교회에서부터 교부라고 칭함받는 자들의 정통성이 어디서 옵니까? 사도적 가르침을 계승한 자들, 사도들의 가르침을 그대로 계승한 사람들을 교부다, 이렇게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하지만 로마 카톨릭은 반대였죠. 그 사도직, 그 감독 직분, 그거 자체, 그 어떤 인물 자체를 승계의 대상으로 따르는 것, 그게 로마 카톨릭과 우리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인물과 대상과 직분을 따르는 것, 그건 어떤 짓이죠? 잘못된 것, 헛된 것입니다. 마치 아담의 모양, 째렘을 따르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사 장 마지막에 어, 그런 인물들이 나왔었죠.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 하나님 없이 많은 음악과 건축과 그리고 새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드는 문명이 발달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 없는 그 문명의 끝은 뭐였죠? 결국에는 살인이었습니다. 서로 죽이는 거. 근데 그렇지 않았던 자들 무리가 사 장 맨 마지막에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 장 마지막 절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려는 그런 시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찾지도 않았고 한 주 동안 하나님을 묵상하거나 또 주일 말씀을 되새기지 않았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어떻게 하고 계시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아담에게도 계속해서 후손을 낳게 하십니다. 아담의 형상을 닮을 뿐이지만 헛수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후손을 낳아서 연대가 이어져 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여러 방법을 통해서 그 인간을 돌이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열심은 오늘 우리에게도 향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나아가서 어떤 헛된 일에 내 시간과 집중을 쏟는 일을 즐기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나를 돌이키고자 하는 그 열심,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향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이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모두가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어졌다는 것을 기억하고 결국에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다 남이 아니고 하나님의 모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듯이 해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사실을 또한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계속해서 죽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두 종류의 죽음이 이제 일 절에서 오 절 이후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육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죽음은 죄의 대가로서의 죽음입니다. 그래서 어떤 죽음은 죄의 대가로서 그냥 죽는 거라는 거죠. 본격적으로 육 절에서 이십 절에 아담의 후손들의 삶이 정리되는데요. 패턴이 단조롭습니다. 낳았고 낳았고 죽었다. 낳았고 낳았고 죽었다. 이것이 반복됩니다. 그것이 연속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무엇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삼 장에서 하신 말씀 그대로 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인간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처럼 못 됐습니다. 결국 그냥 낳고 낳고 죽는 존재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사탄이 했던 말도 다 틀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결국에 인간이 그렇게 가지고 싶어 했던 선악을 알고자 하는 능력, 그 능력도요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볼까요? 선악을 알게 되는 것도 생각해 보면 꼭 선악과를 먹어야만 그렇게 되는 건가요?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우리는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 지금 어디서 얻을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죠. 말씀을 보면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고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말씀은 누구로부터 나온 말씀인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말씀이죠. 결국 선악과를 먹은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능력을 얻었다 못 얻었다 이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신뢰와 약속을 깨트린 그 죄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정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선악을 아는 능력을 얻어서 대단하게 되었다 이게 아니라 결국 그 능력을 원했지만 죄만 얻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그렇게 죄를 얻은 결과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낳고 죽는 것, 그리고 죄의 대가로 인간의 타락한 형상만 남게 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이죠. 어떤 죽음은 바로 오늘 본문의 수많은 아담의 후손과 같이 죄의 대가로 죽는 죽음일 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뒤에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마지막까지 또 다른 한 종류의 죽음과 이 인생의 마지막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떤 죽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단어를 꼭 육체적이란, 육체적으로 사용하기보다 인생의 마지막이다라고 사용을 했을 때 어떤 죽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써 죽는 죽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죄의 대가가 아니고요. 에녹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다. 그렇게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말하는 동행은 할레크, 히브리어로 할레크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할레크는요, 어, 동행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그냥 가다, 그냥 걷다, 행하다, 길을 가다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여 걸어갔다라는 겁니다. 자기의 길을.
그의 이 땅에서의 삶의 마지막이 단순히 그냥 아, 낳고 낳고 죽었다 이렇게 표현 안 돼 있어요. 어떻게 표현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셔서 세상에 있지 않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입니다. 에녹은 죄의 대가로서의 죽음이 아닌 또 다른 종류의 어떤 마지막을 경험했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어떤 죽음은 죄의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행이라고 할 때 그 히브리어 할레크는 걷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라는 것은 곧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근데 이거를 좀 영어로 보면 더 와닿는데요. 이 표현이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alk by faith라고 되어 있습니다. Not by sight. 보는 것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걸음은 믿음으로 걷는 걸음이다 라는 표현인 것이죠. 죄의 대가로 허망하게 죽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걸었던 믿음의 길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길을 동일하게 걸어갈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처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으로 보이는 그 현상보다 사실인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걷는 자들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오늘 등장했던 에녹의 삶에서 배울 수 있겠죠. 에녹의 삶이 어떠했을까는 성경 맨 뒤에 있는 유다서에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유다서 십사 절을 보면 에녹의 삶이 어떠했는지 나오게 되는데요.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게 바로 에녹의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에녹의 한 일은요, 딴 게 아니에요. 경건하지 못한 자들에게 심판이 있으리라는 예언을 한 겁니다. 심판을 전한 겁니다. 그것이 에녹의 삶의 내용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오늘 성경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삶은요, 허망한 죽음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의 길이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자기의 현실로 삼고 주님을 전하는 선지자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하여 성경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데려가셔서 이 세상에 있지 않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삶이 이러해야 합니다.
모두가 똑같이 겪는 죽음입니다. 근데 하지만 에녹은 다르게 기록이 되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꼭 죽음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일들은 사실은 다른 사람들도 대부분 다 겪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대부분 그 인생에 있어서 특별한 경험을 막 하면서 그것만 하면서 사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비슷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겪는 비슷한 일들, 비슷한 일들을 겪고 지나갈 때 같은 일이지만 성도의 해석, 성도의 삶은 다르게 해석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녹이 경험한 것도 똑같은 죽음, 똑같은 인생의 마지막이었어요. 이 세상에 없을, 없는 거였어요. 근데 하지만 성경에 다르게 기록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같은 일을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겪지만 그것을 다르게 해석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해석하며 정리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 주 동안 겪은 일상 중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으로 새롭게 해석해야 될 일들, 이미 지나간 일들 중에 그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그것을 기도하며 생각하며 삶으로 살아내는 저녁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죽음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도의 죽음은 그 죽음마저도 굉장히 귀중한 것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죄의 대가로서 죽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에녹과 같은 삶의 마지막을 경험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는 에녹의 죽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창세기 에녹의 기록은 신약에서 결국 믿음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의 믿, 그는 믿음 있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옮겨졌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죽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의 삶은. 이미 옮겨지기 전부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에녹이었다라는 겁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오 장 생명에 이르는 회개 이 항 회개의 요소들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개로 말미암아 죄인은 자신의 죄가 위험할 뿐만 아니라 더럽고 추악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그의 의로운 율법에 반대되는 것임을 눈으로 보고 깨달음으로 해서 또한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자신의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게 되며 그리하여 모든 죄에서 방향을 돌려 하나님께로 향하게 된다. 그리고 그의 모든 계명을 쫓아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작정하고 또한 노력하게 되는 것이다.
죄는 오늘 본문에서 본 것 같이 낳고 죽고 이 반복을 가져올 뿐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다 이렇게 허망하게 낳고 죽고를 반복하게 되는 수많은 인간들 중에 극히 일부, 점과 같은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불과했죠, 우리가. 죄는 그렇게 허망한 인생과 결과를 가져옵니다. 위험할 뿐 아니라 추악하고 부스러기 같은 것에 목숨을 걸고 살게 하는 그것, 그것이 바로 죄의 결과, 그런 인생을 살게 한다라는 거예요, 죄는. 하지만 그것을 우리 눈으로 보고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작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의 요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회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를 허망한 죽음이 아닌 되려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잘 생각해 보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어떤 일종의 문턱인 것이죠. 문턱. 그 문턱 앞에서 두려워 좌절하고 쓰러져가는 수많은 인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든지 내가 좋아 보이는 형태로 죽기 위하여 발버둥치는 사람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지만 다 잃어버리고 오직 타락한 인간의 모양만 남은 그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통한 마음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는 자는 존귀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공동체와 개인적으로 또 적용하는 부분을 한번 나누어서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공동체적으로 어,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음, 저는 예배 가운데 또 주일날 많은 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아, 방문하게 또 인도되게끔 해주셨구나라는 그런 묵상이 많이 되어집니다. 그런 전도의 흐름 속에서 에녹과 같이 내가 선지자의 마음으로 주님을 전해야 할 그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신불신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음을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과 같이 섬겨야 할 그 한 사람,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내가 회복해야 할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내가 닮아야 할 하나님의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 한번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현실보다 더욱 실제로 받아들여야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은 도대체 무엇인가? 오늘 저녁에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에 따른 대가만 지불하고 사는 인생으로 그냥 남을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사람을 하나님같이 섬기고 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주님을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남을 것인가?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하나님의 회복된 형상이 무엇인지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어디까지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것이 바로 제자라면 가야 할 길입니다. 그 제자의 인생과 죽음은 그냥저냥 같은 모습 같아 보여도, 그냥 저렇게 열심히 살다 그냥 어, 자기 일하다 죽었구나 라는 것 같아 보여도, 설령 그렇다 보여도 결국 하나님 마음속에는 다르게 기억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에녹의 마지막이 다르게 기억된 것처럼요. 나의 죽음은 어떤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 안에 혹시라도 하나님의 모양을 잃어버린 모습들, 그리고 오로지 인간적인 것들만 내 안에 남았던 모습들이 있었다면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현실을 더 크게 본 것이 있다라면 그건 역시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간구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과 같이 주의 말씀을 전하며 섬겨야 할 사람은 누구인지 하나님께 간구하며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함께 이 시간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